이번 영상에서는 석사학위 논문 작성 과정에서 중요하지만 소홀히 하기 쉬운 문헌 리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헌 탐색 다들 많이 하시죠? 언제부터 어떻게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헌 탐색을 하는 경우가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제 주제, 연구 주제를 탐색할 때 주로 이제 리뷰 논문을 많이 찾아봤었습니다. 그래서 어, 최신의 리뷰 논문들을 통해서 어, 탐색을 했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실험 레시피를 참고하기 위해서 논문을 찾았었습니다. 이제 관련된 논문들을 또 엑셀로 이제 정리를 해서 뭐 가장 많이, 가장 많은 연구자들이 활용했던 뭐 재료나 조건들을 가장 우선순위로 어, 두고 그런 것들을 먼저 실험에 적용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는 주로 이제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도출을 하다 보니까 사실 논문을 쓸 때에는 뭔가 원자 단위에서 일어나는 메커니즘을 좀 참고를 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실험으로 이걸 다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네, 논문을 참고했었습니다.
네, 되게 체계적이신데요. 예비 대학원생들 중에는 리뷰 페이퍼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간단히 리뷰 페이퍼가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보통 일반적인 이제 논문이라 함은 어, 본인의 이제 되게 세부적인 주제를 어, 정하고 본인이 이제 연구하고 뭐 실험한 결과를 보고한 논문이라면, 리뷰의 경우에는 좀 더 큰 범위에서 도, 공통된 주제를 가진 어, 논문들을 다 엮어가지고 이제 본인이 기술을 한 논문이거든요. 초기에 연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 이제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익히기에도 훨씬 수월하고, 네, 그런 걸 주제별로 이제 잘 정리되어 있는 게 이제 리뷰 논문입니다.
그러면 이수미 선생님은 문헌 탐색을 통해 어떤 도움을 받으셨나요?
저는 똑같은 논문을 중요하게 보는 파트가 달랐던 것 같아요. 뭔가 연구 주제를 찾을 때는 이제 introduction, 그리고 그냥 왜 이 연구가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연구되는지 뭔가 이런 걸 알려준 이 초반에 조금 구체적으로 봤고, 이제 결론, 어떤 연구가 앞으로 더 필요한지 이걸 좀 메인으로 봤다면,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그 measurement나 그리고 이제 그 레시피가 적혀져 있는 그 좀 공정 파트를 좀 중요하게 봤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문헌 탐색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모두 공통으로 인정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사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많이 보시는 문헌 탐색 사이트가 어디죠?
구글 스칼라. 네.
네, 구글 스칼라였습니다.
김지연 선생님은 문헌 탐색하실 때 검색어를 어떻게 입력하시나요?
검색어는 기본적으로 제가 원하는 방향의 논문의 키워드를 넣는데요. 그 해당 키워드에 대한 논문이 위로 뜨면서 그 논문이 인용된 수가 구글 스칼라에 같이 표시가 되어 이런 기능이 논문을 탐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검색된 논문이 너무 없거나 또 반대로 논문이 너무 많이 검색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셨나요?
네, 논문 수가 너무 적은 경우에는 있는 논문들 중에서 그 논문을 인용한 논문을 찾아봤고요. 반대로 그 논문이 인용하고 있는 다른 논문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논문 수가 너무 많아서 읽을 게 너무 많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빠르게 읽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전체를 읽는다기보다는 일단 요약, 그리고 서론, 그리고 결론 부분을 읽으면서 이 논문이 어, 내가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고 빠르게 가지치기 하는 방식으로 논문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저도 초기에는 이제 구글 스칼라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글 스칼라만 알고 있다가 선배가 이제 가르쳐줘서 Web of Science라고, 이제 Web of Science는 이제 에스씨아이급 논문 색출하는 데는 좋더라고요. 그 구글 스칼라는 이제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자료를 찾을 수는 있지만 이제 학회 뭐 발표 자료나 예, 그 키워드들이 포함되어 있는 논문들이나 뭐 자료들이 전부 다 노출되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서 또 허우적거리는 시간이 꽤 많은데, 그 Web of Science는 이제 저희가 필터링 하는 게 좀 더 세밀하게 돼 있고 그 리스트를 한 번에 다 엑셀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어서 Web of Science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이제 학교 도서관에서 주최해주는 이제 문헌 탐색에 대한 팁이나 이제 뭐 문헌 탐색 필요한 과정들을 이제 특강으로 또 제공해주는 경우도 있어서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서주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어, 저도 이제 스칼라를 거의 주로 이용을 했고, 그 외에 또 다른 이제 팁을 드리자면 저는 구글 메인 사이트에 그냥 키워드를 검색을 했습니다. 어, 많은 경우에는 이제 논문에서 어, 쓰인 그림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본인 연구와 어, 관련이 되어 있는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 구체적으로 이제 검색을 하기 위해서 어, 스칼라 검색법을 이용을 했는데요. 이, 어, 아까 얘기해 드렸던 그런 스핀 코팅 공정을 활용한 논문을 보고 싶다고 하면은 뭐 어, fuel cell and spin coating, 뭐 fuel cell and perovskite, 이건 이제 재료 이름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를 좁혀가면서 이제 논문 탐색을 구체적으로 했습니다.
문헌 탐색과 리뷰가 후순위로 밀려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험 해보신 분 있으신가요? 네, 전부 다 있으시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문헌 리뷰가 후순위로 밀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일찍 출근을 해가지고 아침부터 논문을 읽기 시작하는 거죠. 조용할 때 이제 중요한 이 문헌 정리부터 하기 시작하면은 조금 후순위로 밀릴 수 있는 걸 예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칼라에 이제 검색어를 알림을 해놓으면은 한 뭐 삼 일에서 칠 일 간격으로 메일을 이제 보내주거든요. 요약이나 키워드만 보고 어, 최신 연구 트렌드를 이제 조금 파악하기도 쉽고 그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어, 비슷한 연구를 하는 이제 동료들과 함께 리뷰하는 시간을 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이제 저희 실험실에서는 한 일, 이 주에 한 번씩 전체 다 모여서 이제 리뷰하는 시간을 갖는데, 또 그렇게 되면 좋은 점이 한 편의 논문을 보더라도 그 논문을 바라보는 시각이 되게 다양하다는 걸 느끼고 그런 점에서 또 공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리뷰하는 시간을 추천드립니다.
나만의 문헌 탐색 리뷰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논문을 이제 대부분 컴퓨터로 많이 읽으시지만 저는 이게 가독성이 너무 떨어져서 아이패드도 있지만 주로 인쇄를 해서 읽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좀 논문을 꼼꼼하게 읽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하이라이트로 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제 영어 표현 같은 것도 적어놨던 것도 나중에 이제 참고문헌 정리하면서 좀 논문을 깔끔하고 좀 완성도 높은 논문으로 작성할 수 있는 팁이 되는 것 같아요.
김지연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어, 저도 큰 맥락은 비슷한데요. 파일로 정리하기보다는 저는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엑셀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엑셀에 논문 제목, 키워드, 저자, 발행 연도, 그리고 주제 정도를 항상 적어두는 편이었고요. 어, 그것 외에도 일단 정리를 하는 거든 뭐든 저희가 읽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가 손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에 논문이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같이 저희가 portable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기기를 한- 어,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논문을 읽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논문의 초록 파트 위주로 읽고 그 다음에 이제 피규어를 주로 봅니다. 그래서 메인 피규어의 내용들을 먼저 파악을 해서 어, 대충 논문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겠구나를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좀 깊게 공부를 하고 싶은 논문의 경우에는 논문을 읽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장점과 단점을 따로 정리를 했었는데요. 동일한 분석법이더라도 어떤 식으로 이제 그래프를 구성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정리를 해서 실제 나중에 이제 본인의 논문을 작성할 때 참고를 하면은 더 좋은 논문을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팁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문헌 탐색과 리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밀리지 않고 꼼꼼하게 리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